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쟤는 들어올 생각이 없죠? 좋아요. 자, 106번 볼게. 106번에 평행사 이거 했잖아. 그쵸? 넘어가서 107번 갑시다. 107번. 자, 세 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원점이래요. 아까 무게중심의 좌표 내가 주입시켰지? 주입시켰지? 어떻게 해요? X좌표끼리 다 더한 것의 평균, 콤마 Y좌표끼리 다 더한 것의 평균. 맞니? 이게 무게중심의 좌표랬어. 근데 얘가 얼마래요? 원점이랬으니까 너의 값 얼마? 0. 너도 얼마? 0이 되죠? 그럼 얘들아, 분수가 0이라는 것은 분자가 0인 거잖아. 그치? 뭐분의 뭐가 0이라는 것은 분자가 0이니까 네가 0이다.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6이 0이다라는 식 하나와 얘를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b가 0이라는 식이 나오니까 둘이 너네가 연립만 해주면 a, b 값 구할 수 있는 건 어렵지 않겠지. 어렵지 않겠지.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되고요. 내가 지금부터 문제 한 문제랑 무게중심의 좌표가 왜 저게 되는지만 증명하고 끝낼 거야. 그러니까 집중 빡 하고 가자. 알겠지? 그거 딱 그렇게 문제 풀고서 시간이 남아있어도 끝내줄게. 자, 아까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의 좌표는 세 점의 x좌표끼리 더한 것의 평균, y좌표끼리 더한 것의 평균이라 했어. 그럼 여기를 a1, a2라 쓰시고 여기를 b1, b2라고 쓰시고 여기를 c1, c2라고 한번 써보고서 내가 여기 있는 가운데 있는 무게중심의 좌표를 한번 설정해 볼 거야. 좌표를 한번 설정해 볼게. 자, 무게중심이란 것은 어떠한 게 무게중심이었냐면 각 변의 중선들의 교점이었어. 중선. 중선이니까 중점 찍어야 돼요. 중점 찍고 망했다. 중점 찍을게. 자, 얘가 중점이라 합시다. 그냥. 괜찮죠? 중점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중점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찍어가지고 연결시켜주면 이렇게 돼서 중점, 중점, 길이, 길이 같고요. 길이, 길이 같고 이렇게 쓸 수 있어. 이쪽 그림은 생략 좀 할게요. 생략 좀 할게요. 자, 이렇게 썼다고 칩시다. 그럼 얘들아, 중점이니까 나는 뭘 알 수 있냐면 이 점은요, 얘와 얘의 몇 대 몇?
1대 1 내분점 맞냐? 그치? 1대 1 내분점이야. 1대 1 내분점이야. 그러니까 요 놈의 좌표는 2분의 b 플러스 c 콤마 여기도 2분의 b2 플러스 c2 이렇게 쓸 수 있니? 가능해요? 1대1 내분점. 그치? 그리고 내가 관심 갖고 싶은 건 이 점이거든. 무게중심이거든. 근데 무게중심에서 우리 성질이 무엇이 있었냐면은 길이비가 몇 대 몇이다? 2대 1이라는 길이비가 있었죠. 그치? 그러면 여기 있는 무게중심 G는 이 점을 내가 뭐 D라 했을 때 G는 A와 D의 2대 1 내분점 맞아요? 맞습니까? G는 A와 D의 2대 1 내분점일 거야. 따라서 G는 AD의 2대 1 내분점이니까 우리는 내분점 공식을 쓸게요. 내분점 공식을 쓸게요. 씁시다. 2대 1이니까 2 플러스 1을 먼저 쓰겠지. 2대 1이니까 2 플러스 1을 먼저 쓸 거고, 자, x좌표 쓸 겁니다. x좌표. 그러니까 이 점의 x좌표랑 요 점의 x좌표 얘를 봐야겠죠? 그쵸? 자, 근데 2는 분자 쓸 때는 d랑 연결시킬 거니까 요 d의 x좌표를 쓸게요. 그럼 2랑 얘랑 곱해야겠지. 곱하니까 2고 2분의니까 분모 지워지죠? 그러니까 남는 게 b1 플러스 c1이고 요 1은 a로 갈 거야. 근데 a는 a1이야. 됐니? 그리고 이쪽도 갑시다. 2대1 내분점이니까 2 플러스 1이고요. 또 2는 d로 먼저 연결시킬 거야. 근데 y좌표니까 d의 y좌표 보는 거지. 그래서 2랑 얘랑 곱하니까 분모 지워져서 b2 플러스 c2가 되고요. 그쵸? 그리고 요 1은 a로 갈 거니까 a의 y좌표 a1이에요. 아, 미안, a2예요. 됐어요? 그래서 얘들아, 이 내용을 종합해 보니까 결국 x좌표는 3분의 a1 플러스 b1 플러스 c1, a1 플러스 b1 플러스 c1 x좌표들의 평균. 괜찮냐? 여기도 3분의 y좌표끼리의 평균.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뭐 하면 된다? 앞으로 믿고 쓰자고. 됐어요? 괜찮죠? 네. 피아노를 쳐가지고 손가락 되게 빠르다. 왜? 왜 그런 표정으로 봐? 나 피아노 개잘 쳐. 그래서 쌤 작은 아빠 결혼할 때 쌤이 항상 결혼행진곡 쳤었어. 안 믿네. 안 어울려?
<laughs> 네가 33 돼봤어? 기분이 아, 너무 좋다. 아, 간지러 씨. 얘들아, 108번 보자. 퇴근이 가까워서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보세요. 내가 1번, 2번 중에서 몇 번만 풀까? 약속은 했으니까 한 문제만 풀 건데 잠깐만. 아무거나 풀자. 두 번째 거 풀게요. 두 번째 거 풀게요. 자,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A, B 사이의 거리가 얼마래요? 6이래요. 좌표 평면 A, B 사이의, 너 이거 안 들어도 되냐? 그래도 들어보지. 두 번째 문제를 풀 건데 좌표 평면 위의 두 점 A, B 사이의 거리가 6일 때 AP 길이 제곱 빼기 BP 길이 제곱이 12인 P점의 자취를 구하여라 그랬어요. 근데 얘들아, 이거는 지금 봐봐. 요 위에 문제는 그냥 이렇게 좌표들이 대충 좀 나와 있어가지고 내가 뭐라도 하겠는데 얘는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가 6이라는 것만 있지 몇 콤마 몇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난 그냥 표현해 볼게. 그냥 A 대충 그리시고 B예요. 그리고 두 놈의 사이의 거리가 6이랬으니까 6이라고 표현 좀 합시다. 됐죠? 지금 얘가 이렇게 왜 일직선에 있어요? 몰라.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어. 그냥 나는 6이라는 것만 쓴 거야. 6이라는 것만 쓴 거예요. 자, 이랬는데 어떠한 점 P에 대해서 AP 길이 제곱 빼기 BP 길이 제곱이 12가 되래요. AP 길이 제곱 빼기 BP 길이 제곱이 12가 되래요. 왜 문제 이상해? 해줄 거야. 12가 되래. 그러한 P의 자취를 구하랬는데 이 자취가 얘들아 그 혼자 사는 <laughs> 자취가 아니라요. 그 영어 잘하나 보자. 이게 무슨 뜻이야? 그치, trace. 흔적이란 뜻이에요. 흔적. 흔적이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흔적이 남진 않지? 어떠한 점이 이 점들이 남기고 간 흔적이야. 흔적이야. 눈길을 발로 밟는다고 생각해주면 되겠지. 밟다 보면 그 발길들이 다 이렇게 흔적이 남지. 그 흔적을 싹 다 모아둔 걸 우리가 자취라 그래요. 자취. 왜 자취라고 했는지 나도 모르겠어. 영어에서 한국말로 바꿀 때는 내가 안 태어났으니까. Trace, 자취라 그래요. 흔적이 자취인데 수학이니까 자취가 이러해 이렇게 표현하는 건 미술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식으로 표현해야 돼. 그러니까 자취를 구하여라. 이 식이 자취의 자취의 식을 구하여라. 즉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식으로 표현하겠다는 소리야. 식으로 표현. 근데 여러분들 이런 식 표현하는 거 여러분들 너무 많이 했었어. 너무 많이 했었어. Y는 x 플러스 1. 이거 그림 그리시면 뭐야? 이렇게 되지. 1이고 마이너스 1. 맞나요? 그치? 이거 왜 이렇게 직선되냐면 여러분들 초딩, 중딩 때 그랬어요. 0 넣어봐 1이야. 1 넣어봐 y값 2야. 2 넣어봐 y값 3이야. x에 3 넣어봐 y값 4야. 그래서 그런 점들을 미친 듯이 찍는다. 그래서 그것을 연결한 게 뭐가 되더라? 직선이 되더라. 이렇게 했었지? 이것도 얘들아 일종의 자취예요. 자취예요. X값과 Y값, X값에다가 1을 더한 것이 Y가 되는 그러한 점들의 자취의 방정식인 거야. 자취의 방정식인 거야. 그러니까 아, X값과 Y값의 관계만 구하면 되겠구나. X값과 Y값의 관계만 구하면 되겠구나. 그 관계를 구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으니까. 그건 1차 함수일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2차일 수도 있겠지. 맞니? 우리가 배운 건 2차까지니까. 자, 얘를 할 건데 자, 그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요 P라는 점의 좌표를 좀 써볼게. P 나 얼만지 모르겠으니까 요 P라는 점의 좌표를 갖다가 그냥 x, y라고 좀 써볼게요. X좌표가 x고 y좌표가 y야. 해볼게. 그러면 AP 길이 제곱 빼기 BP 길이의 제곱을 씁시다. AP 길이의 제곱부터 먼저 써보면 A 이거지. 아 미안. P 이거지. 잠깐만. 근데 문제 이상하다. 이거 문제 여러분들 이거 못 푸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해보자. 해볼게요. 자, 해볼게. 자, AP 길이 제곱 쓸 건데 우리 A점과 B점도 얼마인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써보자. 여기를 A1, A2라고 한번 써볼게. A1, A2라고 한번 써볼게. 여기도 B1, B2라고 한번 해볼게요. 해봅시다. 해봅시다. 그러면 AP 길이 제곱은 너에서 너의 거리 사이의 공식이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쓸 거야. 그러니까 x 빼기 a1의 전체 제곱에 그 다음 y 길이 뺀 거 y 빼기 a2.
길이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BP 길이의 제곱을 한번 써보시면, 자, 얘랑 얘 사이의 거리를 쓸 거니까 써보면 x 빼기 b1의 제곱이고 y 빼기 b2의 길이의 제곱이 돼요. 근데 문제에서 AP 길이 제곱이랑 BP 길이 제곱을 빼라고 했으니까 얘네를 빼보시면 얘네를 뺀 것은 값이 12야. 12가 누구랑 같냐면 너랑 너랑 같을 거야. 계산해보자. 여기 제곱해주면 x제곱 나와. x제곱 나오지. 지워. 지울게 먼저. 그리고 여기도 y제곱 나오고 y제곱 나와요. 다 미리 지울게요. 됐죠? 그 다음 나머지를 쓸게요. 이거 해주면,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2a1x야. 여기는 마이너스 2b1x예요. 근데 여기를 뺄 거니까 2b1에서 2a1에 x 되니? 됐니? x끼리 뺀 거야. 1차항끼리 뺀 거야. 그 다음 여기도 1차항 보자. 여기서 마이너스 2a2y야. 마이너스 2a2y. 여기는 마이너스 2b2y예요. 자, 계산 혹시 안 될까 봐. 마이너스 2a1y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b2y인데 이거를 갖다가 뺄 거니까 마마 플러스 돼가지고 내가 쓰기를 2b2에다가 2a2y 이렇게 쓰겠다고. 됐니? 그리고 여기 a제곱 나오는 거 a1 제곱이랑 여기서 b1 제곱 나오는데 뺄 거니까 남는 것이 a1의 제곱 빼기 b1의 제곱이 있고 여기도 a2 제곱 나오고요. 여기도 b2 제곱 나오는데 뺄 거니까 남는 게 a2 제곱에다가 b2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됐니? 됐어요? 자, 이게 좀 복잡해 보이는데 얘들아, 어차피 여기 있는 a1, a2랑 b1, b2는 다 무슨 수야? 상수겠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A라는 좌표평면 위에 두 점 있는 거잖아. 거리가 얼마인지를 유지하면서 6이란 거리를 유지하면서 있는 거지. 그럼 그 두 개의 점의 사이의 거리가 6인 거에 대해서 A1, A2, B1, B2 상수 얼마인지 몰라도 정해져 있겠지. 맞니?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이렇게 해서 거리가 6이면 이 점에 그때 좌표가 콤마 나와 있을 것이고 이 점도 뭔지 몰라도 나와 있을 거 아니야. 맞아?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B고 여기가 A라는 점이라고 쳐도 거리가 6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여기도 N 좌표가 있을 것이고 여기도 이렇게 좌표가 있겠죠? 맞나요? 그러니까 얼마인지 모를 뿐이지 좌표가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다 A1, A2, B1, B2는 상수인 상태인데 그러면 너놈들이 싹 다 상수끼리 더하기 빼기니까 다 얘도 상수고요.
이것도 상수고요. 너도 뭐야? 상수고 너도 상수야. 상수야. 그럼 얘들아, 내가 이걸 계산을 좀 해보면 봐봐. 해보면 봐봐. 요 상수를 갖다가 내가 그냥 뭐 알파라고 쓰자. 이 상수를 그냥 베타라고 써볼게. 이건 문제가 조금 오버인 것 같아. 오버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 푼다면 좀 오버인 것 같은데 해보자. 알파고 베타라고 치면 이 식은 이 12만 넘겨주면 12를 넘겨주면 알파 x 플러스 베타 y 플러스 요 상수에다가 12를 빼준 거지. 그러니까 상수에서 상수를 빼주니까 또 뭐야? 상수겠죠. 플러스 어떠한 상수 k가 있을 거예요. 됐니? 됐어요? 뭔지 몰라도 괜찮아. 어차피 상수, 상수, 상수 이거 계속 쓰기 힘드니까 내가 바꿔 쓴 것뿐입니다. 됐어요? 그럼 얘들아, 이 식을 잘 째려봐봐. 숫자, 숫자, 숫자고 x, y 1차식이지. 이거 도형 뭐야? 직선 맞냐? 직선 맞아요? 보세요. 베타 y만 냅두시고 나머지 넘겨봐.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k지. 그러니까 y는 어떻게 돼? 베타분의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분의 k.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1차 직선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요? 직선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얘들아, 얘는 좀 내가 방금 아까 이거 넘기면서 답을 봤는데 이렇게 풀면 정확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풀면 정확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직선이라고만 알아둡시다. 얘는 이렇게 나오면은 태클 걸릴 것 같아. 시험에서 이렇게 나오면 조금 정확하지가 않아요, 문제 풀이가. 그러니까 그냥 다시 자취의 방정식을 구할 거예요. 자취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러한 길이를 만족하는, 요러한 관계를 만족하는 P의 자취를 구하여라, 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걔를 구하려면 자, 여기다 정리를 해놓고 끝낼게. 얘는 하필 고른 예제가 좋지 않은 예제네. 첫 번째, 자취 문제 해결 방법이야. 자, P의 자취야. 이 문제도 보시면 P의 자취를 구하랬지. P의 자취. P의 자취라고 할 때 우리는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을 P라는 점 좌표를 세팅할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내가 했던 것처럼 P, X, Y 아니면 A, B라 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좌표 세팅할게. 오른쪽에다 얘까지 써놓을게. 그럼 P라는 점을 갖다가 내가 이렇게 세팅하자. P, 저긴 X, Y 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A, B라고 해볼게. 세팅하시고 두 번째, 문제에 주어진 식을 이용하여 1에서 세팅한 A, B의 관계식을 구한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야. 얘들아, 예제가 좀 적절하지 않으니까 그냥 1번도 풀게. 여러분들 이해하게. 1번 빨리 풀게. 아, 시간 안 지났어, 근데. 그럴까? 아, 하필 해도 문제 2번 개똑같은. 아, 근데 왜 수업 안. 그래, 얘들아. 여기 2번은 그냥 좀 잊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문제가 엄밀하지가 않아요. 정확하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만 좀 알아두세요. 자취의 문제를 풀 거다. 그러면 그 점에 대한 뭐를 세팅한다? 좌표를 세팅하시고 그 세팅한 A값, B값 이거 있지? 이 A, B의 관계식을 구하는 거에 집중하시면 돼. 아까 여기도 x, y라고 세팅했잖아. 그쵸? 그리고 문제에 주어진 식이 너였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내가 뭘 구한 거냐면 x랑 y의 관계식을 갖다 표현한 것뿐이야. 근데 그 관계식이 생긴 꼬라지가 그지 같을 뿐이지. 됐니? 됐죠? 네, 여기까지 합시다. 문제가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아니야. 자, 여기까지 합시다. 하시고 숙제는 내가 올려드릴게.